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가메이트 연지.
후인입니다.
<laughs> 후인씨, 저번에 첫 요가 수업을 저랑 했잖아요.
<laughs> 네네.
어떠셨어요?
제가 그 요가 수업을 듣고 며칠간 근육통이 조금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신고식 제대로 하고 조금 연습해왔습니다.
음. 아우, 연습까지.
네, 이제 유튜브 보면서.
오, 오, 좋아요.
<laughs> 네.
아, 저희 유튜브 채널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아, 오늘 뭔가 이렇게 머리도 딱 묶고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온 것 같은데 오늘 운동할 주제를 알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오늘은 굉장히 좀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데요. <laughs> 네.
오늘은 코어 요가입니다.
음.
음, 코어 운동 좀 해보셨어요?
코어요? 저는 사실 헬스를 좀 좋아해가지고 가끔씩 하는데 마지막에 꼭 복근, 코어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 복근.
네. 어, 근데 네, 아직은 숨어 있어요.
어, <laughs> 아, 겨울이라.
겨울이어가지고. <laughs> 네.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러면 코어가 단단해야 우리가 폭발적인 힘을 이렇게 얻으면서 민첩성이랑 운동 능력 향상이 된다고 해요.
음, 그 정도로까지는 많은 효과를 있는지 몰랐는데요.
알고 계셨어요?
정말 많네요. 코어 운동이.
오, 꼭 해야겠죠.
네.
여러분들도 꼭 채널 고정 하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작해봅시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준비.
네, 준비.
요, 빵!
요. 어, 연지님, 근데 왜 저희 이걸로 바뀌었나요, 갑자기?
아, 아, 이게 오늘 할 운동이 코어잖아요. 뭔가 단단함을 느껴보자 해서 이거나 막 이거나 이것보다는 이거.
네. 네. 귀여운. <laughs> 네. 오늘 간다.
음, 오늘, 어, 오늘 좀 이렇게 튼튼하게 단단하게 간다.
어, 해보자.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첫 번째 동작은요, 바로 플랭크 자세입니다. 널빤지 자세라고도 하는데요. 플랭크 자세 많이 해보셨죠?
네, 자세는 알고 있어요. 많이 봐주세요.
어, 가, 오, 아까 뭐 헬스하고 웨이트하고 복근 운동하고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약한 모습을 보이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먼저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여기에서 왼다리, 오른다리 쭉쭉 뻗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어깨 밑에 팔꿈치부터 손목이 있는 거예요. 두 다리는 모아서 우리 내전근, 허벅지 안쪽 근육 같이 쓸 거고요. 턱끝 당겨서 이마, 매트 앞쪽 멀리 바라봅니다. 자, 이때 날개뼈가 툭 튀어나오지 않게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할 거예요. 자, 보고만 계신가요?
네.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좋아요. 우리 엉덩이는 살짝 끌어올리듯이 해서 오리 엉덩이 느낌을 만들어주세요. 손바닥은 열 개 손가락 쫙 펼쳐서 매트를 밀어내주시고 발 뒤꿈치랑 우리 발가락이 수직이 될 수 있게 날개뼈 솟지 않게 하고 뒷목 길게 복부 쏙 집어넣어요. 자, 세 번만 더 호흡 갈게요. 셋, 둘, 하나. 자, 여기에서 바로 응용 동작 한번 가볼까요?
네.
괜찮으세요?
네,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잠깐 쉬었다 갈까요?
네, 잠깐만 쉽시다.
네, <laughs> 쉽시다.
네. <laughs>
자, 아가 자세로 한번 몸을 늘려주시고, 자, 어떤 동작 갈 거냐면요. 후인 씨, 우리 플랭크 자세 만들었잖아요.
네. 네네.
여기에서 체중을 앞으로 실었다가 뒤로 실었다가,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엉덩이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앞으로 뒤로 하시면은 우리 체중만 앞뒤로 움직여서 다리 뒤쪽이 늘어날 수 있게.
네네.
다시 돌아오셔서 양 무릎 내려놓고 아가 자세로 휴식합니다. 자, 배꼽 바라보며 올라옵니다. 후인 씨, 우리 한 번 더 할 건데 다른 변형 동작을 제가 또 준비했어요.
네. 음. 네네.
똑같은 거 계속하면 좀 지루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표정이 왜 그러세요?
네.
<laughs>
<laughs> 너무 기대돼요.
아, 정말요?
네, 알려주세요. 네.
어, 그렇죠.
<laughs>
자, 이번에는 어떤 거 할 거냐면요.
음.
저 한번 봐주세요. 자, 똑같이 플랭크 자세 만든 상태에서 이번에 오른쪽 무릎이랑 팔꿈치가 서로 만나요. 시선 같이 따라가서 오른쪽 옆구리 조이고 다시 왼쪽.
음. 오.
너무너무 재밌겠죠?
네. 옆구리 운동인가요, 이거는? 코어도?
이거는 코어 강화가 되면서 우리 복사근, 옆구리까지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네. 오. 네.
자, 플랭크 자세 만들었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무릎 팔꿈치 시선 더 음, 마시면서 내려놓고 내쉬면서 왼쪽. 좋아요. 마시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마시고 오른쪽 다시 마시고 왼쪽. 골반 무너지지 않고 다리 조금만 더 높이 들게요. 마시고 오른쪽. 좋아요. 마시고 왼쪽. 두 번만 더 할게요. 마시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마지막 마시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자, 그대로 플랭크 자세. 무릎 내려놓고 엉덩이 발 뒤꿈치 휴식하세요. 자, 천천히 다시 올라올게요. 와, 후이 씨 근데 보니까 정말 코어 운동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코어 운동 플러스 하체 운동.
<gasps> 네.
하체가 되게 딱 건강미의 정석인데요?
음, 하체 운동도 사실 많이 좋아하긴 하는데요.
네.
저는 약간 좀 여리여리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많이 도와주세요.
어? 아, 진, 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보기가 좋아서.
어, 요새 또 대세가 건강미지 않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제가 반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허벅지에 반했습니다. 아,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플랭크 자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바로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She's an original, original, original. No, not your typical, typical, typical. She's an original, original, original. She's something lyrical, lyrical, lyrical. You thought you went and broke her heart. Ah, how adorable. She's an original, original.